아,
메나카바, 앵그리버드, NEROTHEBOXER, 엔딩워커예요. 2조에서 지금 1위를 차지하고 있는 게 레샤입니다.
아,
다음 경기 NEROTHEBOXER와 엔딩워커입니다. 엔딩워커 류로 소개되고 있고요. NEROTHEBOXER DJ입니다. 영국에 떠오르는 신성이죠. 엔딩워커. 아, 예의 바르네요. 예.
<laughs> 네.
먼저 가서 예. NEROTHEBOXER의 DJ 그리고 엔딩워커의 류가 만났습니다. 아마 DJ 상대로는 DJ로 고를 것 같지는 않고요.
류를 할 것 같죠?
류를 예 고를 것 같습니다.
네.
엔딩워커 류 또 명품이죠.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기대해 주셔도 좋은 게 오늘 레샤 선수가 한 경기 더 있거든요. 근데 엔딩워커랑 경기예요.
그렇습니다.
예.
마지막 경기인데 오늘의
네. 그래서 그 경기도 상당히 좀 기대감이 넘칩니다. 왜냐면 두 선수 다 상당히 어리고 피지컬이 좋은 선수들이라 진짜 신기한 장면들 많이 나올 거라 예상하거든요. 일단 이 경기부터 먼저 만나보시죠. NEROTHEBOXER와 엔딩워커입니다.
지금 CPT에서 유일하게 류를 볼 수 있는 선수이긴 하죠.
거의 그렇죠.
네.
예. 신기하게 북미의 신성이라는 팔라딘과 영국의 신성 엔딩워커 둘 다 공교롭게 류입니다. 근데 또 오래된 플레이어들은 다 루크를 하고 있어요. 잡기, 슬라이딩,
하단.
안장강손,
오, punish counter라서 좀 세게 맞고.
네, 자풀, 강발, 지금 네, 예,
와, 근데 상황이 좋진 않아요.
그렇죠. 한참 따라가야 돼요.
체력이 그렇죠.
중손 두 번. 중손 이제 유리이기 때문에 약손.
앉아 강발?
강발을 여러 번 하다가 지금 약간 좀 많이 엉켰죠, 게임이?
네, 이거 좀 잘 안 풀리는 느낌이거든요.
네.
승룡권.
빠르게 내공 처리. 잡기 연결.
앉아 키.
잡기로, 아, 잘 막았어요. 이거 세게 때려야죠. 류가 데미지는 좋습니다. 리아리셋!
리셋.
막기 어렵죠?
<laughs> 그쵸.
네.
맞고 있는 상황에서 중단을 보고 막는다? 아, 힘들죠.
그리고 또 그 앉아 막는 게 기본이기 때문에. 자, 풀. 강발이 진짜 많이 나와요.
막혔고.
앉아 강발이. 약발부터.
오,
펑키 슬라이서. 점프!
잘 피했고.
중발 한번 내밀어줬습니다. 엔딩워커. 잡아주고요. 파동권. 거리 조절해주고 있는 두 선수.
드라이브 러쉬로 들어가 줬지만 이후에는 이제 게이지가 없어서 엔딩워커가 조금 성장 동력이 빠져 있거든요.
야, 이거를 대공을 잘 끊었고 씁니다.
약손 3레벨 빅 데미지입니다.
써야 돼요. 예. 다음 라운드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어떻게든 이겨내야 되는데 DJ도 게이지를 다 가지고 있어서 데미지 포텐셜이 상당히 있거든요.
맞습니다. 네, 중손!
오! 오!
콤보 연계가 조금 어려웠나요? 게이지가 있긴 해요. 충분히 있어요. 그리고 네로더 박서 C에 있기 때문에 이게 punish counter가 아니라서 오, 이거 CA면 마무리 각인데요.
아! 아, 대공을 야, 이거를 건져낸 거는 NEROTHEBOXER 너무 잘했는데요.
네, 마무리 각이에요.
그렇죠.
야, 네로더 박서가 페이스 브레이크 대공 이후에 machine gun upper.
이제 드라이브 러쉬를 할 때 점프를 했는데 그걸 보고 바로 face breaker로 대공을 치고 후에 CA로까지 건져내는 모습이
네, 약간 고민을 하다가 류로 그냥 가는 엔딩워커입니다. 네로더 박서도
잘 끊었고, 와, 잡기를 제대로 노린 것 같죠?
예예 때려놓고 내려와서 perfect parry 뒤잡기로 자리 바꿔주고 있는 엔딩워커.
잘 끊었고요.
서로 자리 싸움이 치열합니다. 에이야,
장풍을 노린 것 같긴 한데 너무 빨리 때렸어요.
Perfect parry 뒤잡기
뒤로 잡고 추가타.
족도찾기까지.
Backdash.
예, 좋은 판단이었죠.
지금 네로더 박서의 선택이 다 맞거든요, 지금.
올라갔는데 이거 어떻게 되는 거죠? 네로더 박서가 매치 포인트인데요. 엔딩워커 대위기. 서로 중발 내밀어주고요. 잡기 연결. 약발 중손.
하단 잡기.
또 한 번 잡기 구석이에요. 또 한 번. 요번에는 풀었고.
오, 대공. 야, 놓치지 않아요.
예. 2레벨 써줬는데 잡기 모션이 나와서 자리 바꾸겠죠?
잡기 나왔죠.
꽝 바꿔놓고. 오, 드라이브 임팩트.
뭔가 누르다가 맞아서 카운터가 났는데,
이러면 대등한 상황.
야, parry 제대로 노렸고요.
유리한 상황. 중발 CA 써야죠.
이러면 가져갈 것 같습니다.
네, CA 써야죠. 이건 더 아낄 필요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무조건 써야죠, 이건.
네.
예, 다음 라운드 가야 되기 때문에. 근데 게이지가 한 두 개쯤 있기 때문에 이거 네로더 박서 라운드 후반쯤 되면은 CA 각 나올 거거든요.
네.
그것만 조심하면 되겠습니다.
네. 서서 중발. 파동권 넣어주면서 거리 조절하고 있는 엔딩워커. 어우, 막시멈을 그냥 해버렸는데
지르기.
파동권 필드전이 이어지고 있어요. 어우, 대공. 대공은 정말 잘 보고 있어서, 근데 NEROTHEBOXER가 대공을 잭나이프가 아니라 face breaker 대부분 치기 때문에 공점프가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네. 네.
보여줬죠, 어제.
아, 번아웃까지 갔고 위험하죠?
강발!
일단 위치가 야,
아, 위험해요. ENDINGWALKER 패배입니다. NEROTHEBOXER의 승리.
닿지 않는 거리에서 계속해서 기본기를 내밀어주고 있었고,
마라카스를 흔들고 있는 네로더 박서입니다.
거기에서 견제를 몇 번 내밀어봤는데 오히려 계속 허치면서 punish counter로 맞는 장면이 많이 나왔습니다.
ENDINGWALKER 좋은 플레이 보여줬지만 NEROTHEBOXER의 뒷심이 좋았네요.
ENDINGWALKER는 이제 남은 경기는 레샤 선수와의 경기이긴 한데 16강을 바라보기는 이제 힘들어졌죠.
조금
네.
어려워졌죠. 왜냐면 위에 또 메나와 카바가 있기 때문에
네.
리플레이 좀 보면 아시겠지만 이제 NEROTHEBOXER 선수가 운영도 잘했고요.
네, 선택이 또 너무 좋았어요.
네.
선택이 잘 들어갔고, 그리고 이제 류와의 리치 싸움을 좀 잘해줬다고 생각이 들고요.
네네네. 야, 엔딩워커도 자, 그럼 이렇게 되면은 지금 탈락 확정자가
리셋. 네.
네로더 박서까지 탈락 확정이라고 봐야 되나요? 좀 애매하긴 한데 앵그리버드랑 엔딩워커는 조금 힘들어진 것 같고요.
그렇죠.
아니 근데 그 앵그리버드가 그룹 스테이지 탈락이라는 것은 정말 예상을
앵그리버드랑 엔딩워커예요. ENDINGWALKER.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죠. 오히려 좀 뭔가 우승자 투표를 하면 앵그리버드가 들어갈 수도 있을 그 정도의 선수인데,
저는 우승자 투표하면은 무조건 앵그리버드가 1등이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그 정도의 선수인데 지금 그룹 스테이지에서 이렇게 됐다는 게,
진짜 얼마나 지옥이었는지를 보여주는 앵그리버드의 그룹 스테이지 탈락 확정인데요. 중요한 건 한국의 레샤 선수는 지금 1, 2위를 다투고 있다.
그렇죠. 거의 내가 보기에는 1위로 올라갈 확률이 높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있어요.
예. 정말 시사하는 바가 크지 않나 싶습니다.